일 단원 지역의 위치와 특성, 지도의 의미와 필요성.
이봐 자네, 젊은 신이 왜 그러는가? 좀 옆으로 가보시겠나? 얼굴만 동안이면 되는 줄 아는가? 헤.
거참, 지리대왕님이 노안이신 겁니다. 에휴, 엉덩이 좀 치우시죠. 저쪽에도 자리가 많지 말입니다.
음, 명색이 신들인데 두 신 모두 채통을 좀 지키시게나. 내가 다 부끄럽구먼. 나 참. 자, 친구들은 아직 우리가 누군지 잘 모르겠지? 흠흠. 내가 대표로 소개해주도록 하지. 지리대왕. 지리대왕은 땅의 신으로 땅 위에 생겨나는 모든 것을 관장하는 신이라네. 만물을 살펴보는 매우 자애로운 신이지. 참고로 지리대왕이 정말 화가 나면 저기 저기 머리 위에 있는 산이 화산 폭발을 일으킨다네. 화나면 아무도 못 말리니 조심해야 해. 지식동자. 지식동자는 지식의 신으로 지혜의 신으로 불리고 있기도 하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인간 사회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네. 참고로 지식동자는 나와 지리대왕과 겨우 열 살 차이밖에 안 난대 말이야. 왜 저리 동안인 겐지. 나와 지리대왕을 노안이라고 저렇게 자주 놀리곤 하는데, 그러는 자기도 책을 읽을 때는 꼭 돋보기를 사용한다네. 흥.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의 신인 나, 시간도사에 대해 설명해 주겠네. 나는 시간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도 있고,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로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네. 바로 이 시계를 이용해서 시간 이동을 하는 것이지. 여행을 좋아하는 나에게 아주 딱 맞는 능력이야. <laughs> 이제 우리 소개는 끝났다네. 아이쿠, 저쪽도 이제 잠잠해졌나? 이제 우리와 함께 여러 세상들을 한번 살펴보게나.
자, 자, 다들 이리로 모여보게나. 오랜만에 희망동산으로 나들이를 나왔는데 보물찾기 게임 한 판 해보는 거 어떤가?
<laughs> 와, 좋은 생각이에요. 두 분은 이 물건이 뭔지 모르시죠? 고지식한 두 분과는 달리 신세대인 저, 지식의 신만이 이 신문물에 대해 잘 안다고요. 이거 하나면 보물 찾는 건 너무 쉬운 일일거려. <laughs>
허허, 자네 너무 자신만만하구만. 신문물이면 다인 줄 아나? 나 시간도사는 오백 년 전으로 건너가서 이 풍경화를 가져왔다네. 자, 이 풍경화를 한번 보게나. 이렇게 고장을 섬세하게 그린 풍경화만 있으면 보물을 빨리 찾는 건 식은 죽 먹기라고.
<laughs> 이 물건 하나만 있으면 보물찾기의 승자가 될 수 있다는 걸 모르다니. <laughs>
아니, 지리대왕, 어찌 그리 빨리 보물을 찾은 겐가? 이 풍경화 하나만 있으면 당연히 내가 먼저 보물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건만, 비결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런, 나의 신문물보다 뛰어난 것이 있었다니.
나의 비결은 바로 지도라네.
지도가 비결이라고?
그렇다네. 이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지 않나?
<laughs> 너무 궁금해요. 지리대왕님, 그 물건을 어떻게 쓰는 건지 어서 알려주세요. 지리대왕님이 보물을 찾은 비결이 지도라니. 도대체 지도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길래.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지도가 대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 선생님!
나의 사랑하는 사 학년 제자 여러분들, 여러분의 쭈쌤 주혜령쌤 돌아왔습니다. 쌤과 함께 본격적으로 사 학년 사회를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사 학년 사회에서 처음 배운 내용은요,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위치와 특성을 알아보는데, 보통 이 지리라는 과목에서 위치나 특성을 알아볼 때는 지도라는 것을 많이 활용하게 돼요. 그래서 지도의 의미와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도의 의미와 필요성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두 그림을 비교해 볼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그림을 왜 비교하냐면, 잘 봐봐. 두 그림 중에서 내가 살고 있는 친구네 집을 좀 더 빨리 찾아갈 수 있는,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그림은 어떤 걸까요? 자, 여러분이 빨리 백사동 찾으면 돼요. 바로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겠죠. 그쵸? 자, 그래서 가는, 자, 정면에서 그린 거기 때문에 백사동이 보이지 않지만, 자, 나는 위에서 내려다본 거기 때문에 백사동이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지금 서 있는 거잖아. 아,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가면 되겠구나라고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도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공위성 사진과 지도라는 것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지도가 무엇인지 알아볼 건데요. 자, 볼게요, 여러분들. 하늘에서 인공위성을 통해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찍은 거야. 이걸 위성사진이라고 그래요. 자, 이거는 하늘에서 내려다본 땅의 모습을 지도로 그린 겁니다. 둘 다 같은 지역이야. 공통점은요, 위에서 내려다봤다, 위에서 내려다봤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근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뭘까요? 봐봐. 그냥 이거는 위에서 사진으로 찍은 거기 때문에 다 건물의 옥상들이 찍혔어. 어떤 게 우체국인지 어떤 게 학교인지 다 옥상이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도에서는 기호를 통해서 아하, 여기에 우체국이, 아, 요 건물은 파출소가, 여기에 초등학교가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위성사진은 사진이기 때문에 모든 게 나타나지만 확대하지 않으면 자연물이 자세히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도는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알아보기 쉽게 표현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정보가 보기 쉽게 나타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등대에 있어. 그러면 지도를 이용하면은 아하, 우체국까지는 요렇게 해서 가면 되겠구나 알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위성사진으로는 내가 등대? 등대가 어디 있지? 지금 내가 어디에 있지도 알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지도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 재미있게 문제 풀고 오셨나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지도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위성사진과 지도를 비교했습니다. 그래서 위성사진에 비해서 지도는 정보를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그 정보를 통해서 땅 위에 나타나는 각종 내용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 교과서에서는 지도란, 자, 하늘에서 위에서 내려다 본 땅의 실제 모습을 중구난방으로 줄인 게 아니야. 일정한 형식으로 줄여서 나타낸 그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일정한 우리가 형식으로 줄였다. 즉, 자, 축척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일정한 비율로 줄였다라는 거고요. 축척은 나중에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일정한 비율로 줄이지 않아. 그럼 선생님이 이만한 지도에 동아시아를 그리고 싶어. 우리나라 제일 크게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너무 싫어요. 점으로 그릴래요. 그 다음에 중국 옆에다 쪼매나게 그립니다. 자, 그럼 얘들아, 아, 이 지도를 보고서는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크다. 그런 정보 알 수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도는 일정한 비율로 줄이는 이유가, 자, 지도를 통해서 정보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용하면 좋은 점입니다. 내가 알고 싶은 곳의 위치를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게 지도의 좋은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도를 통해서는 내가 어디에 있는가 위치를 알기 좋고요. 그 다음에 자, 지도에서는 기호라는 걸 통해서 우체국, 등대, 학교 등등의 자, 장소나 건물을 쉽게 표시하죠. 그래서 쉽게 찾아갈 수 있다라는 게 지도의 좋은 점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그림과 지도를 비교해 볼게요. 이거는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그린 그림 풍경화가 되겠고요. 자, 이 풍경화를 보면은 그리고 싶은 사람 마음대로 그렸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싶은 사람 마음이야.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일정한 비율로 줄이지 않을 수도 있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더 강조해서 그릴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그리는 사람 마음대로 그린 것으로 그리는 사람에 따라 지역이 다르게 표현될 수 있으므로 지도라고 할 수가 없고요. 이거는 풍경화, 그냥 그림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서는 우리가 정보를 좀 자세히 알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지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아까와 똑같은 지역을 표시해도 하늘에서 내려다 본 모습으로 표시했고요. 자, 방위를 넣어서 우리가 동서남북을 알 수가 있고 일정한 비율로 줄여서 우리가 축척을 통해서 거리를 추측할 수가 있고요. 기호를 통해서 각종 건물이라든지 뭐 시설 같은 거, 장소 같은 것을 우리가 손쉽게 찾을 수가 있고 따라서 위치를 알기 쉽다라는 거죠. 짜잔. 그래서 지도는 정해진 약속에 따라 지역의 모습을 정확하게 그려냅니다. 그래서 정해진 약속, 자, 이 지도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다 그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방위는 이걸 쓰고 축척은 이렇게 있으며 기호는 이런 걸로 쓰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죠.
그래서 얘들아, 지도를 그리는 데 필요한 약속입니다. 자, 지도가 실제 거리를 얼마나 줄인 것인지 나타내야 됩니다. 축척이라는 게 있어야 돼. 일정한 비율로 줄여야 돼. 안 그러면 선생님처럼 자, 대한민국을 크게 그리고 일본을 똥처럼 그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거리를 알 수가 없고 비교 같은 걸 할 수가 없어요. 정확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도에 산이나 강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정해야 됩니다. 초록색으로 할 건지 파란색으로 할 건지 다 정한다? 약속을 해야 되고요. 산의 높낮이를 등고선이라는 선으로 할 건지 색깔로 할 건지, 바다의 깊이는 자, 깊을수록 더 파란 색깔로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정해야지 바로 뭐가 된다? 지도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도를 그리는 데 필요한 약속까지 함께 알아보았답니다.
선생님과 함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볼까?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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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